안녕하세요. 인천다육 도매입니다. 저희 명함 나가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주소 확인하시고 문의하실 거 있으면 연락주세요. 자, 오늘도 손님들이 많이 왔다 가셨는데요. 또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오셨더라고요. 아무래도 토요일 날에는 손님들이 많이 오셔갖고 구경도 하시고 서비스 상품도 받아가시고 또 이제 오월달이라 어버이날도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선물도 많이 사시더라고요. 선물도 사기도 하고 선물 받기도 하고. 자, 오월달은 즐거운 날이죠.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피그미 초콜릿이에요. 칠천 원짜리인데요. 그 거의 흑법사랑 자라는 건 똑같아요. 근데 피그미 초콜릿이 약간 색깔이 초콜릿빛이 나죠. 그래서 이쁜데, 자, 이런 거 가격도 저렴하고 크기도 커서 선물하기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에 담습니다. 자, 피그미 초콜릿 칠천 원. 자, 월요일날에 물건이 또 들어와요. 월요일날 오후 세 시 새로운 물건이 들어오는데요. 물건이 너무 자주 들어오는 것 같아서 좀 부담스럽죠. 보시는 분들 부담스러울까봐 제가 올리는데도 약간 좀 그런데, 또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세 시에 맞춰서 오시면 좋은 물건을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너무 자주 오는 것 같아 물건이 그러신 분들은 뭐 하루 젖히셔도 되고요. 자, 칠천 원 피그미 초콜릿 이런 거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흑법사 피그미 초콜릿 이런 종자가 또 색깔이 잘 안 빠진다고 얘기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색깔이 또 갈색, 흑갈색이기도 하고 초콜릿빛도 나고 그래서 하나씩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나나후코미니 만 천이백 원인데요. 어제 들어온 거죠. 금요일날에 들어온 물건인데 수량이 많이 있었더라고요. 저는 한 박스만 있는 줄 알았더니 양이 넉넉히 있어서 이런 거 이게 자연군생이라 어, 화분에 심어서 선물하면 좋죠. 이런 거는 잘 없는 거니까 이런 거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나후코미니 만 천이백 원. 그리고 얘는 어, 크리스마스 캐롤, 크리스마스 캐롤인데요. 색깔이 빨갛죠. 불가사리. 빨간 불가사리. 자, 이거 팔천사백 원. 이런 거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구가 붙어요. 근데 얘는 자구가 어디 갔어? 여기 조그맣게 붙었죠? 이 자구도 시간이 지나면 자랍니다. 자, 팔천사백 원. 이렇게 색깔이 이뻐서 이런 거 하나씩 심어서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축전이 지금 탈피하는 과정이 있어요. 탈피하면서 지금 얼굴이 많이 올라오죠.
아무래도 쭈글쭈글하고 근데 이쁘진 않은데 얘가 탈피하면 얼굴이 뽀얗게 올라와서 요거는 이만 천 원인데 이런 것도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프릴 나오는 마디바, 얘는 좀 큰 거죠. 얘는 오, 두 개네. 만 천이백 원. 마디바도 요즘에 프릴 나오면서 색감이 물들어서 이런 것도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호빗땅인인데 호빗땅인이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어, 근데 색깔이 이뻐서 가격도 저렴하고 만 오백 원 이런 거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선물은 얼굴이 큰 게 좋죠. 얼굴이 커야지 비싸 보이기도 하고 또 큰 화분에 심으면 또 커 보여서 선물로는 좋죠. 얘 누다, 누다가 얘가 자연 군생인데, 아, 군생이에요. 군생 누다. 이런 건 색깔이 아직 안 들었는데 노랗고 빨갛게 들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하고 칠천 원이니까 이런 걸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화분에 심어서 선물하면 카네이션보다 훨씬 낫죠. 카네이션은 뭐 길게 봐야 뭐 일주일밖에 못 보는데 이런 거는 몇 달씩 볼 수가 있으니까 선물하시면 받는 사람도 좋고 주는 사람도 좋고. 자, 백봉 이만 천 원. 얘는 홍치아철화. 홍치아철화가 자라는 게 늦어요. 그래서 가격이 세죠. 왜 이렇게 비싸냐고 얘기하시는데 원래 이쁜 건 비싸요. 비싼 만큼 또 예쁘죠. 자, 홍치아철화 색감은 더 빨갛게 물들어요. 이만 천 원. 그리고 얘는 원종 펜다. 원종 펜타드럼이라고도 하고, 근데 얘가 색깔이 이뻐서 선물로도 잘 나가더라고요. 왜 꽃대도 달려있고 크기도 크고 만 사천 원. 이런 거 선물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얘는 미니 염자 칠천 원. 미니 종자라 쑥쑥 크진 않아도 얼굴이 작게 많이 붙어있고 다져져서 이런 것도 선물하시면 좋아요. 미니 염자는 뭐 거의 죽을 일이 없으니까 초보자들이 키우기도 좋죠. 이런 거 칠천 원짜리 화분에 심어서 예쁜 칼라 화분에 심어서 선물하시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얘는 아까 보였던 그 축전 있죠. 얘는 작은 사이즈예요. 사천이백 원인데 얘가 작아도 얼굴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얘도 지금 탈피하는 과정이라 지금 얼굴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탈피하는 과정에는 지네들이 알아서 쑥쑥 나오니까 잎장 막 걷어주고 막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건 사천이백 원.
자, 요거 보여드리려고. 까라솔. 까라솔 사천이백 원인데요. 크기도 잘 나오고 색깔도 이쁘고 이런 거 선물하시면 이쁘죠. 화사하고. 자, 이런 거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어버이날이 다가오잖아요. 음, 일 년에 대, 일 년 중에 큰 명절이에요. 큰 명절. 자, 이런 거 사천이백 원, 이런 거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까라솔도 까다롭진 않아요. 음, 알아서 잘 크죠. 얘는 레드 에보니 칠천 원. 레드 에보니, 에보니 중에서 빨갛게 물드는 게 레드 에보니죠. 이런 거, 이런 거 손톱도 잘 나오고 얼굴도 다져졌어요. 이런 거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레드 에보니 칠천 원. 또 레드 에보니가 좀 뭐 빨간 다육이들이 약하다고 얘기하시는데 그거는 관리하기 나름이에요. 이 빨간 다육이들은 열에, 열에 약해요. 열에. 그래서 너무 뜨거운 데 두시면 안 돼요. 음, 뭐 내가 뭐 빨갛게 만들어줄게 하고 그냥 저 높은 꼭대기에다가 해가 쨍쨍 비치는 데도 두시면 얘가 어느 날 다 녹아서 사라집니다. 그래서 베란다에 두실 때는 좀 서늘한 쪽 있죠. 해가 들어오면서도 서늘한 쪽에 두시는 게 다육이를 오래 볼 수가 있지요. 예쁘다고 무조건 해 쨍쨍한 데 두시면 안 돼요. 너무 뜨거우면 애들이 녹아요, 녹아. 자, 레드 에보니 또 요즘에 창이 유행이니까 이런 것도 선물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할로윈 철화 완전 대품이에요, 대품. 얼굴이 엄청 많이 붙었어요. 엄청. 색깔도 빨갛죠. 얘가 가격이 좀 세요. 칠만 원. 음, 그래도 뭐 꽃바구니에 비하면 싼 거죠. 꽃바구니도 뭐 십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하잖아요. 이런 거는 어, 고목이고 멋있고 이런 건 잘 없는 거라 이런 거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칠만 원 할로윈 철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얘는 우즈목, 우즈목이 어우, 목대가 아주 꿀벅지 꿀벅지. 이런 것도 선물하면 이쁘죠. 색깔도 주황, 빨강 이렇게 예쁘게 나와서 이런 것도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얘 우즈목이 가격이 왜 없어? 잘 모르겠습니다. 가격은 매장에서 확인하시고. 그리고 얘는 브레이드 러너, 브레이드 러너 이만 팔천 원. 이런 것도 이쁘죠. 목질화되고 얼굴도 단단해요. 잎장도 두껍고 이런 거는 잘 살 것 같아. 크기도 크고 어, 가격도 부담 안 되고 이만 팔천 원. 이런 거 선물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거는 어, 러우예요. 러우. 러우인데 얘가 군생이죠. 목대 군생인데요. 얘가 삼, 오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건데 얘도 참 묵은 거예요. 러우가 자라면서 얼굴 이렇게 작아지면서 다져지죠. 색깔도 빨갛게 나오고. 러우도 종종 하나하나씩 나가더라고요. 이렇게 큰 게 잘 없으니까 이런 것도 선물하시면 예쁘죠. 이런 거 예뻐요. 그리고 할로윈 철화, 얘는 만 오백 원짜리. 할로윈 철화도 잘 크고 생명력도 강해서 선물하셔도 좋아요. 이런 거 여기 앞에 쌩얼 있죠. 쌩얼도 있고 철화로도 엮여 있어서 이런 거 부담 없는 가격이니까 선물하시면 좋죠. 만 오백 원. 얘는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가 몇 개 안 남았는데요. 색깔이 노랗고 빨갛게 나와서 얘가 화사하니 이쁘죠. 이런 거는 두 개, 세 개 합식하면 음, 하나에 사천이백 원씩입니다. 세 개 합쳐도 뭐 만 이천 얼마야? 만 이천 얼마예요? 만 이천육백 원인가? 그렇게 되니까 이런 거 합식해서 선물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영상입니다. 이거는 백봉국, 저희 집에서 키우는 백봉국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 화분이 옛날에 들어왔던 화분이에요. 그때는 참 이뻐서 이렇게 하나 꼬묻혀 놨죠. 하나 꼬묻혀 놓은 건데 뭘 심어야 되나 했더니 이 화분이 좀 넓더라고요. 그래서 넓어서 이렇게 합식해서 심었어요. 이 백봉국 합식해서 심은 건데 예전에는 이게 조금 했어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심어놓은 건데 지금 여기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자구가 많이 붙었죠. 이렇게 백봉국이 나중에 이렇게 자구가 엄청 많이 붙어요. 그래서 이렇게 밥이 풍성해지죠. 지금 삐쭉 올라온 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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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게 꽃대예요. 꽃대. 나 이게 왜 이렇게 올라오나 했더니 꽃대가 생겼더라고요. 저희 집이 동, 동남향인데 저층이다 보니까 해가 오랫동안 들어오지 못해요. 근데 그래도 이렇게 계속 키우다 보니까 꽃대도 달리더라고요. 자, 가정에서도 이렇게 꽃이 핍니다. 어, 자, 잘 키웠죠. 역시 저는 다육이를 잘 키웁니다. 이렇게 죽이지 않고 잘 키우고 있어요. 햇볕이 부족하니까 아무래도 음, 물은 좀 안 들었어요. 원래 백봉국이 끝에 물이 드는데 얘는 물이 안 들죠. 물이 안 드는 백봉국. 어쩔 수가 없어요. 해가 부족하니까. 그래도 죽지 않고 잘 크니까 뭐 그걸로 만족하는 거죠. 자, 백봉국 보시면서 자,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월요일날 오후 세 시 신상의 물건 들어오니까요. 필요하신 분 오시면 좋은 물건 선점할 수 있습니다.
목대, 군생, 그다음에 뭐 좋은 것들, 저렴한 것들, 좋은 거 먼저 선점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시간 맞춰서 세 시에 오세요. 너무 일찍 오시면 안 됩니다. 시간 맞춰서 오후 세 시에 오시면 좋은 물건, 어, 먼저 득템할 수 있죠. 그러면 월요일날 세 시 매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